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매일 건강히 행복한 하루로 달력을 가득 채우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천시 호법면으로 나왔습니다. 이 주택 단지는요, 아마 영상에서 많이 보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그런 현장입니다. 총 10세대로 이루어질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두 세대가 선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주택을 기준으로 기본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전용 면적 116평, 지상 2층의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요 36평인데요. 방 3개가 다 큼직큼직하게 잘 나왔습니다. 기반 시설은요, 아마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드실 것 같습니다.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인 현장입니다. 입지 또한 아주 좋은데요. 이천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죠. 롯데캐슬 그리고 롯데마트가 있는 곳입니다. 이천터미널도 있고요. 모든 시내 상권을 다 5분 거리 내에 누릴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3분 정도면 이천역까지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천의 중리택지 지구가 한창 조성 중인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주택 단지에서요, 중리택지 지구까지 약 3분에서 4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분양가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이 주택의 분양가는요, 5억 2천만 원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두루두루 많은 곳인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주택의 컨디션을 지금부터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의 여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큰 도로에서요, 이 단지까지 들어오는 마을길은 굉장히 짧은 구간입니다. 단지로 들어오시면요, 단지 내 도로 6m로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계단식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 전원주택 단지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는요, 가장 최상단에 있는 주택입니다. 참고로요, 여기 두 채가 똑같이 건축이 되었기 때문에요, 내가 원하는 주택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앞쪽으로 쭉 진입을 하셔서요, 차량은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도로보다 주택 부지가 굉장히 높잖아요. 여기에서 또 장점이 있어요. 나중에 혹시 태양광으로 지붕시설을 마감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거실 창문이 저쪽에 있죠. 뷰를 전혀 방해하지 않는 그런 구조입니다. 주차를 하시고 이 계단을 통해서 우리 주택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는데요. 계단 옆쪽으로 보시면 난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올라가시는 계단의 폭이나 높이는요, 완만한 편입니다. 여기 토지 전용 면적은요, 116평입니다.
앞쪽으로 마당을 좀 널찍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잔디마당 그리고 주택으로 가는 길에 디딤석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도 마당이 있지만 이 옆으로 보시면 옆쪽에도 마당이 꽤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공간을 좀 구분해서 파이어 피트 같은 그런 자리를 하나 만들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부동수전이 잘 준비되어 있고요. 우리 주택의 경계에는요, 블랙 색상의 철제 펜스 꼼꼼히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 앞 공간에서요, 뭐 테이블 같은 거 두시고 커피 마시기에 너무 좋아 보이는 그런 여건이에요. 여기 끝에서부터요, 저기 끝까지 석재 데크가 큼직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2층 건물입니다. 영그레이 색상의 파벽돌과 블랙 색상의 컬러 강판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요. 위쪽 지붕도 마찬가지로 컬러 강판 시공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전체적으로요, 그냥 깔끔하고 좀 모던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2층에 또 외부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티타임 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문 앞쪽으로 보시면요, 조그맣게 포치 공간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여기 주택은 사실 엄청 큰 주택은 아니에요. 36평짜리 주택인데 전실 공간은요, 그래도 꽤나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바닥과 벽면이 이렇게 한 톤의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측면으로는 일괄소등기 잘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 측면으로는 4칸의 키 큰 신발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띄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1층의 구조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게스트 화장실, 그리고 방이 하나 있는데요. 메인 룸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안쪽으로 드레스룸 그리고 전용 욕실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은요, 아주 화려한 주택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교를 부리지 않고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주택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큼직하게 전창 구조 LX 하우시스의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면적도요, 가구를 배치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쪽으로 뭐 4인 소파 충분히 두실 수가 있고 앞쪽을 아트 월로 이용하신다고 하면요, 꽤 깔끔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옆에 벽체가 조금 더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 이쪽으로 TV 진열장을 딱 배치하시면 딱 맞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시면 주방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주방은요, 가구 배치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여기에 조그맣게 테이블을 두시고 간단한 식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손님들이 많이 오시거나 할 때는 거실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앞에 우리가 냉장고를 배치해야 되거든요. 물론 다용도실도 있지만 보통은 한 2대 이상 되기 때문에 여기에 냉장고가 들어오고 나면 이쪽 자리를 식탁 자리로 이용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에 조그맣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쪽으로는 큼직하게 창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당이 훤히 내다보이는 창호예요. 여기는 나중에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실 때 음식 내가는 동선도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싱크 가구 살펴볼 건데요. 기역자의 화이트 색상 한샘 싱크 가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끝에서부터 설명을 드리면 3구짜리 화력이 좋은 가스 쿡탑으로 준비를 해주셨고요. 위쪽으로는 후드, 그리고 앞쪽으로는 환기창, 싱크볼, 여기에서는 충분히 조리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위쪽으로 상부장, 아래쪽으로 하부장, 비교적 넉넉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 주방 바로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요, 워시타워 세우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김치냉장고 정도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쪽 공간이요, 워시타워를 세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두시고요. 앞쪽으로는 환기창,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김치냉장고를 하나 딱 배치하면 딱 되겠죠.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었습니다. 거실 바닥이나 방에 있는 바닥 다 마감은 동일합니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옆으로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데 올라갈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쪽으로는요, 메인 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룸은 구분이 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침실 공간, 그리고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환기창 큼직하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퀸 사이즈의 침대를 두시기에는 아주 넉넉한 침실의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반대편으로 돌아보시면 여기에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역자의 시스템 행거 준비를 잘 해드렸고요. 안쪽으로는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전용 욕실은요, 샤워 부스가 있기 때문에 청소하시기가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거울 수납장, 젠다이까지 잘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1층에 메인 룸까지는 살펴봤는데요. 2층에도 방이 2개가 더 있습니다. 방의 면적도요, 결코 작지 않아요. 일단 가시는 길에요, 1층의 마지막 공간인 게스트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스트 화장실은 샤워를 하시긴 좀 어렵습니다. 그냥 손님들이 이용하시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조그맣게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변기 준비되어 있는데 키는 제가 167이거든요. 앉아서 용변을 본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요, 너무 낮지는 않다라는 생각이에요. 여기까지가 게스트 화장실이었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요, 이렇게 두 번 꺾여 있는 구조입니다. 일단 올라가실 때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고요. 난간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의 구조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2층에는 방이 2개, 공용욕실 하나, 외부 테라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요, 동선상 가장 끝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요, 여기 전면에 엄청 큰 창호 있죠? 이쪽으로 외부 테라스를 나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양쪽으로 방이 있는데 여기는 2층의 첫 번째 방이에요. 2층의 방이 면적이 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구 배치하시기에는 진짜 좋은 정사각형 형태의 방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환기창, 그리고 이쪽으로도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효과는 꽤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2층의 방이 하나만 큰 게 아니에요. 나머지 방도 큽니다. 일단 가시는 길에요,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정사각형 형태로 생겼고요. 앞쪽으로는 세면대와 샤워기를 함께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변기, 거울 수납장, 젠다이까지 잘 준비되어 있고요. 타일 색상은요, 좀 베이지 색상이에요. 물때가 좀 덜 보일 것 같은 그런 색상, 그리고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이죠. 약간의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제가 방금 저 방을 봤잖아요. 가장 끝에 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여기에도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 방도요, 면적 괜찮죠? 가구 배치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큼직한 창을 통해서 바깥쪽 외부 테라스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외부 테라스의 면적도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준비되어 있는 외부 테라스도요, 면적이 꽤 좋습니다. 뭐 티테이블 같은 거 두시기에 충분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다가 바람을 쐬러 나오기에는 딱 좋은 것 같다라는 엄마의 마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난간도 성인 가슴 높이까지 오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주택 어떻게 보셨나요? 3, 4인 가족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주택이었는데요. 입지도 좋고 도시가스의 상수도, 오폐수 직관, 기반시설도 100점짜리인 주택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주택 궁금하다, 답사를 원하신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야무지고 똑똑하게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육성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